안녕하세요. 현인의 집 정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왕산리 쪽의 신축 빌라를 안내드리겠는데요. 3개동 24세대로 분양하는 단지입니다. 전용 면적 같은 경우는 한 19평 정도 되고요. 확장해서 한 27, 8평 정도 되는 아주 넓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방 3개, 욕실 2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필로티 주차장이다 보니까요. 1층에는 테라스가 없고, 이제 4층에 복층으로 나와 있는, 다락방식으로 나와 있는 복층 구조가 있으니까요. 그런 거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완전히 평지 쪽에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이제 넓은 집이다 보니까 디자인이 참 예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니까 지금 아파트 단지 이제 조성이 대단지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으니까요. 향후 그 주변 환경들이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이제 전용 19평에 이제 한 27평짜리인데요. 다 같은 단지 이거보다 한 3평 정도 넓은 집도 있으니까 넓은 집 보신다고 요 디자인으로 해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왕산리 같은 경우는 외대도 있고 하다 보니까 교육적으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대중교통하고 그 도로 쪽 라인 좀 확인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디자인이 참 예쁘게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필로티 주차인 승강기는 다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방범용 CCTV까지 다 완비되어 있는 집이니까 그런 거 이제 편의시설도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실내부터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되게 환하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1호 라인 쪽 이제 현관을 안내 드리겠는데요. 바로 보시면 우측으로 신발장 3칸이 마련되어 있고요. 한 칸은 이제 전신 거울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템파보드가 예쁘게 지금 시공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 그리고 중문이 좌측으로 3중 슬라이딩 도어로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전체적인 면적은 전용으로 따지면 한 19평 정도 되고요. 확장해서 27, 8평 정도 되는 3베이 구조의 방 3개, 욕실 2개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체적인 디자인이 너무도 깔끔하게 나와 있는 게 이 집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그 현관 쪽에 있는 공간부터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바로 현관 들어오자마자 보시면은 이렇게 스타일럿이 시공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이 이제 시공된 게 이 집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첫 번째 작은 방 보시면은 무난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이중창호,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 되어 있고요. 디자인이 너무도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침대, 책상 놓으셔도 공간들이 넓다 보니까 생활하시기 크게 부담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 방향은 제가 볼 때 서향 방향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기본적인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면 이중창호 시공해 놨습니다. 바닥은 이제 강마루고요. 타일은 이제 벽체는 이제 실크 벽지로 다 마감되어 있습니다. 전면 이중창으로 해가지고 채광 환기 너무도 괜찮은 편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이제 그 아파트가 이제 대단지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여기는 이제 2, 3년 후면은 환경이 많이 변할 것 같습니다. 그 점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거실에서 보는 주방 쪽 너무 디자인이 깔끔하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이 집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바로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 보시면은 뭐 기본적인 자재 구성 패턴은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중창호, 바닥 이제 강마루고, 지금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없는데요. 제가 봤을 때 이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 배치하셔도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면적이 넓다 보니까 크기도 괜찮고 하다 보니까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안쪽으로 아니면 요 출입구 쪽으로 설치하셔도 크게 안방 지장 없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안방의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이 너무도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샤워 파티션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지금 샤워 시설 그리고 수납장 시공되어 있고요. 양변기 그리고 스프링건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면대 그리고 선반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조명 거울이 시공된 게 안방의 욕실이고요. 욕실이 아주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작은 방 쪽 두 번째 작은 방 중간에 이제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요 공용 욕실도 꽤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그 샤워 파티션으로 해가지고 샤워 시설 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수납, 환기창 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수납장, 그리고 선반, 세면대, 양변기, 스프링건이 시공되어 있어 청소하기 되게 용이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타일들이 예쁘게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작은 방인데요. 두 번째 작은 방도 무난한 크게 되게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되게 넓게 나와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저 안쪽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신다 그래도 뭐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셔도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고요. 이중창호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이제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이 방들이 되게 크게 잘 나온 게 이제 요 방의 이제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 보시면 디귿자식 구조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나와 있고요. 뒤편으로 이제 그 다용도실이 배치되다 보니까 환기창은 일부러 안 만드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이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뭐 식탁 굳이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냉장고도 이제 빌트인으로 해가지고 지금 세대가 지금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은 전기쿠타 3구 그리고 이제 후드 매립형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식기세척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싱크볼이 지금 시공되어 있고요. 뒤편으로 이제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보시면은 다용도실도 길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전기 그 가스쿠타 2구 그리고 하부장 그리고 상부장 나와 있고요. 후드 매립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도시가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길게 나와 있습니다. 요 길이만 한 5m가 넘더라고요. 제가 재보니까. 보일러 이제 시공되어 있고요. 1등급. 그리고 이제 픽스 창호, 이제 요 소방시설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세탁기하고 건조기 자리가 또 별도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생활하시기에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패턴들이 너무도 괜찮고요. 면적들이 괜찮다 보니까 제가 보니까 뭐 짜투리 땅, 그 짜투리 공간을 너무도 잘 썼습니다. 그러니까 공간 활용을 되게 잘하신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세 동에 24세대가 지금 분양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C동 같은 경우는 여기보다 한 3평 정도 큽니다. 그러니까 뭐 방향도 괜찮으니까 그런 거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디자인은 이제 비슷하게 나왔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완전히 평지 쪽에 있는 집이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이렇게 이제 아파트 이제 단지가 이제 공사 중에 있으니까 아마 많이 환경들이 변할 것 같고요. 요 앞쪽으로 이제 아마 상가 건물들이 크게 들어설 것 같습니다. 뭐 위치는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뭐 주변 인프라들은 이제 앞으로는 괜찮아질 것 같으니까 뭐 앞으로를 보신다 그러면 요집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번 그 다른 주변에 이제 환경들하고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한번 위치랑 그리고 이제 구조 그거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현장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